시장 상황을 실시간적으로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한 천 종목 이상을 봐야 되는데요. 그렇게 모니터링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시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 것을 빨리 누구보다도 캐치를 하고 거기에 대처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것을 한번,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한번 해 보시라는 말씀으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안녕하세요. 대박난박약사입니다. 그 팔월 십이일 장이 마감이 되었는데요. 어, 오늘 코스피는 이십구 포인트가 오르고 코스닥은 팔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반도체, 이차전지, 제약바이오 중에서 골고루 조금씩 올랐어요. 하여튼간에 오늘 뭐 분위기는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았는데요. 예, 앞으로가 아, 문제죠. 어, 그래서 저는 이 지수는, 지수는 어디까지나, 아, 말하자면 박스권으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십일선 밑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그렇게 힘이 없어요. 오늘 거래량이 팍 죽었죠. 오늘 거래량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지수의 큰 폭의 상승보다는 뭐랄까 좀, 어, 제약바이오 쪽이나 어떤 그 테마 위주의 종목들이 조금 더 좀 진을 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증시는, 에, 이 이십일선 밑에서 허부적거리고 있기 때문에 수급이 몰리는 종목 이외에는 굉장히 매매하기가 까다로워요. 그래서 웬만한 종목을 피하고 확실하게 종목이 좀 몰리는 종목으로 한번 매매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박클럽에서 대표적으로 매매한 종목이 오성첨단 소재입니다. 아, 오성첨단 소재. 이 오성첨단 소재는 에, 여기에서 일억 주가 넘으면서 올라갔죠. 에, 일억 천칠백만 주가 되면서 올라갔어요. 일억 천칠백만 주가 되면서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옆으로 횡보할 때 적은 거래량으로 한번 우리가 노려볼 만한 종목이었어요. 왜냐하면 일억 주, 오천만 주 이상 되면서 종목이 이렇게 뛰면은 조정을 받을 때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게 오천만 주 이상 거래되면서 올라갔던 종목은 유심히 우리가 한번 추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오성첨단 소재가 아, 오늘 정말 그 거래량도 많고 이십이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러한 종목을 매매하기가 굉장히 좋았다 이겁니다. 우리 대박클럽도 어, 결국은 에, 이 오늘 오성첨단 소재를 마음 편안히 놓고 한번 매매를 해봤어요. 왜 그러냐면은 거래량이 첫째 많고 여기서 일억 천칠백만 주 이상이 거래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에, 상당히 제가 일단 오늘은 한번 세력이 올리려 보는구나 해서 어, 이렇게 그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매도, 어, 프로그램도 굉장히 아침에 돌았어요. 돌으면서 오늘 상당히 에, 요 오성첨단 소재, 요 그 마리아나 관련주죠. 이게 굉장히 올랐습니다. 호가창을 보니, 에, 확실하게, 에, 좀 이게 갈 것이다 하는 것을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요. 이 호가창을 볼 때 이십 퍼센트가 넘느냐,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가 되느냐, 아니면 칠, 팔 퍼센트에서 끝나느냐, 아, 그런 그 감이 오는 거죠, 말하자면. 그래서 거래와 이런 것이 확실하게 실릴 때 올라가는 거 보면은 추가 매수도 시킬 수 있는 추가 매수를 우리, 우리가 해가지고 더욱더 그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이 이런 종목이죠. 예, 오늘 또 우리가 추가 매수를, 추가 매수를 해서 한번 매매를 해봤는데요. 결론적으로서는 하루에 이런 종목에서, 어, 말하자면 그 금액을 많이 배팅을 해가지고, 어, 좀 뭐랄까, 어, 수익을 올리는 그런 방법으로 단기 매매의 구사는 이런 정도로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으로. 내일은 이런 종목이 나올 수 있, 이제 오, 오늘은 이 오성첨단 소재가 결론적으로서 한 구천사백만 주, 일억 주 정도 이렇게 가까이 터졌으니까 이렇게 터지면 많이는 못 올라요. 이렇게 터지면 많이는 못 오르고 많이 올라봤자 한 삼 퍼센트 정도 오르는데 아침짜리 강하게 했을 때 얼른 매도를 치고 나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터지고 난 종목들은 많이는 못 오르는데 한번 쉬었다. 내일 쉬었을 때 어떻게 쉬느냐에 따라서 모레 또 판가름이 나겠죠. 그래서 내일은 매매할, 음, 말하자면 단기 매매로서는 이런 종목이 썩 어울리진 않아요. 이제 오늘 한국가스공사를 저희가 조금 매매를 해봤는데요. 그 지에스건설, 요것은 밑에서 좀 뛰고 있죠. 건설주도 지에스건설이 상당히 좋습니다. 수급도 좋고. 마 이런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에, 저번 유튜브에서 제가 일요일날 주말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유니테크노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리뷰를 한번 말씀드려보겠는데요. 이 유니테크노는 장 시작하자마자, 장 시작하자마자 그냥 내려 뽑더라고요. 그러니까 장 시작하자마자 막 급하게 쭉 뽑아 올리는 종목들은 대부분 전날 사놓은 사람들이 파는 날입니다. 아, 파는 거지 말하자면. 그래서 이때 에, 우리가 이분봉을 보면 알지만 대량 거래로 쭉 올라갈 때 얼른 이때 매도를 해버려야 됩니다. 매도를. 그래서 유니테크노는, 에, 유니테크노는 이게 이제 하나의 어떤 그 매도 위에서 이제 매-, 매도를 했지 않습니까? 이 세력이. 그래서 당분간은 옆으로 횡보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어, 횡-, 횡보 내지는 하향입니다. 횡보 내지는 하향 다음에 어느 정도 물량을 보고 나서 해야 되는데, 제가 왜, 왜 이런 종목을 추천드렸냐면, 어, 이게 거래량이 만만치 않게 이게 상종가 올라가고 떨어져 가지고 싹 한번 뉘었더라고. 이게 자리를 잘 잡았어요. 그래서 했는데 아침에 뭐 살 기회도 안 주고 그냥 올라가 가지고 사고 있었던 사람만 매도를 할 수 있는, 음, 그냥 자리는 좋아요, 이런 것들이. 근데 지금은 이제 윗꼬리 달리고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그리고 쭉 한번 올려서 세력이 팔아버렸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오르질 못해요. 이게 며칠 동안, 며칠 동안 오르지 모르고 여기 이십일선 밑으로도 혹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어, 매매 신중을 다시 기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보면 오늘 그래요. 이 세력이 여기서 쫙 올려놓고 오후장까지 이걸 딱 지탱을 해야 돼요. 양봉으로. 그러면 올라와요. 내일.
근데 하이젠 알앤엠은 이건 신주죠, 신주. 신주기 때문에 에, 위에 올려놓고 그냥 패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느낌이 좀 별로 안 좋네요. 어, 그래서, 어, 하이젠 알앤엠은, 어, 내일 또, 어, 매수 사인을 내기는 좀 그렇습니다. 아, 이런, 이런 종목은 신주는 여기서 그냥 솟아버려야 돼, 양봉으로. 신주는, 에, 이렇게 그 여기서 지금 이 반, 여기, 여기서 지금 꺾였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을 기해야 되겠습니다. 흥구석유. 이 흥구석유는 제가 이 거래량이 좀 적어서 양봉 쓰고 거래가 적어서 한번 사봤는데 결국은, 아, 매, 매수 추천을 좀 드려봤는데요. 결국은 밑에서 산 사람들은 좀 오늘, 어, 수익이 없는 낯설 판인데, 예, 이런 것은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죠. 어, 흥구석유 그대로 보유입니다. 보유. 오늘 매도, 매수하신 분들은 그대로 보유하면 아마 수익이 좀 날 듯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올라갈 때 이게 상한가로 올라갔거든요. 이 상한가로 올라가는데 여기를 좀 깨지 않잖아요. 이게. 예, 십일선 안 깹니다. 예, 이런 것들이 오일선과 십일선 사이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볼 만한 종목이다 합니다. 근데 이 흥구석유는 유가 관련주이기 때문에 이 전쟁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새 그 전쟁이 좀 이란과 이사, 이란과 이스라엘이 조금 어, 소강 상태로 좀 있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상황이 났어요. 한번 터졌다면 이건 이십오 퍼센트짜리입니다. 지에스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지에스이하고 흥구석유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이 에스지라고 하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에스지는 결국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인데, 예, 이것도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 이 자리에서 양봉, 이게 음봉, 음봉, 양봉이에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밑으로 빠질 것은 없다. 거래량도 적고. 그래서 추천을 드렸는데 그렇게 힘이 있지는 못해요. 말하자면 여기서 오늘 뭐 한 팔 퍼센트까지는 올라갔는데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올라갔어야 어느 정도 이 수익이 빵빵이 좀 나서 파는데, 밑에서 자십, 음, 잡으신 분들은 오늘 매도를 치고, 이런 건 단기 매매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일단은, 에, 이렇게 올라가면 종가상에서 그냥 매도를 쳐버리고 내일 다시, 에, 매매를 보든가, 그러면 현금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은 단기 매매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양봉으로 이렇게 시원찮게 거래가 확실하게 솟지 않은 이상은 매도를 쳐버리고 현금을 확보했다가 다음날 또 매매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어, 모양새는 그렇게 나쁘지 않지만 내일 또 어, 뭐 전쟁 그 우크라이나 소식이 또 안 좋은 소리 나면 훅 음봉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어디까지나 단기 매매를 하는데 일단은 모양새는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셀바스 헬스케어. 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제가 굉장히 좋게 본 종목 중에 하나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셀바스 헬스케어는 지금 보세요. 여기서 천칠백만 주가 터져가지고 올라갔어요. 근데 오늘 또 힘이 차게 올라갔는데 결국은 입구로 달리고 이렇게 아래로 터졌어요. 그러면 이 셀바스 헬스케어는 지금 어, 말하자면 헬스 관련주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헬스케어 어, 이런 그 종목들이 요새 인기가 있는데 이게 여기에서 올라갈 때와 비슷하게 이렇게 여기서 지금 거래가 된다고 그랬는데 오늘 저는 이렇게 거래가 확실하게 실리면서 이걸 뚫어버릴 줄 알았어요. 이 장기 이평선을. 이 장기 이평선을 좀 뚫어버릴 줄 알았는데 일단은 여기 장기 이평선에 걸려가지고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횡보 내지는 조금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지 않겠느냐. 음. 근데 이렇게 쭉 빠져버릴 만한 종목은 아니에요. 이 헬스케어가 아, 여기서 역배열 상태지만은 역배열 상태에서 올라가는 종목치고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삼 일선이나 오 일선 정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게 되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 이런 종목입니다. 그냥 밑으로 쭉 빠질 수는, 빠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렸어도 옆으로 횡보만 한다면 한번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에서는 한번 세게 반등할 수 있습니다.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에, 이 셀바스 헬스케어는 지금, 어, 트렌드도 맞는 종목이고, 어, 굉장히 우리가 주목을 해볼 만한 종목이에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어, 여기서 제가 이제 쭉 놀다가 여기서 딱 그냥 한번 섰잖아요. 이렇게 한번 이게, 에, 말하자면 상한가로 섰네요. 상한가로 딱 쓰고 여기서 또 섰어요. 여기서 윗골, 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게 힘이, 이 셀바스 헬스케어가 이 힘이 한번 붙이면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저 굉장히 힘이 센 종목이에요, 이게. 근데 지금 여기서, 여기서도 올라가려고 굉장히 용을 치면서 힘이 굉장히, 이게 말하자면 셀바스 헬스케어가 힘을 쓸 때는 굉장히 힘이 좋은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옆으로 지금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는 중이지 밑으로 빠져버릴 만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옆으로 빠지면 이게 이십일선이 쭉 올라옵니다. 예, 올라오니까 그래 비관적으로 보진 않아요. 그래서 오일선이나 삼일선 대고 한번 꼭 매매를 해보시면 십 퍼센트 이상 반드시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예, 피플바이오. 예, 피플바이오는 요것은 오늘 음봉이 났지만 굉장히 양호한 종목이에요. 예, 예, 굉장히 양호한 종목이기 때문에, 예, 요것도 지금 이 장대 양봉, 장대 양봉, 대량거래 장대 양봉 한번 세우고 옆으로 쓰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우리가 오일선으로 다 놓고 한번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런, 이런 건 오일선. 어, 그 다음에 이제 화일약품이 있는데요. 화일약품은 오늘 오성첨단 소재하고 이 화일약품하고는, 어, 같은 그 마리아나 아, 테마인데요. 결국은 이 오성첨단 소재가 오늘 대장노로 됐어요. 근데 화일약품이 내일은 화일약품이 또 대장노릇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화일약품은 에, 오늘 뭐 그렇게 많이는 못 올랐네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야 되는데 오늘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근데 요, 어, 요런 것은 내일, 에, 대장 노릇 안 되면은, 에, 오성첨단 소재가 거꾸로지면은 요것도 거꾸로지기 때문에 내일 한번 놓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은 에, 거래가 이렇게 확실하게 못 올라가면은 종가 무릎에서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내일을 봐야 되죠. 예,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한번 이어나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조산업이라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요것은 지금 그린벨트 해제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내일은 한 번만 쉰다면 모레 또 올라가겠어요. 이건 한 번만 쉰다면 모레 또 올라가죠. 지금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계속 고입니다. 계속, 계속 고. 예, 블루엠텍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블루엠텍이라고 하는 종목이 결국은, 음, 오늘 마이너스가 안 나왔어요. 오늘 마이너스가 안 나왔는데, 이 내일부터, 어, 오르면은 지금 이게 그 종목이 이 뭐랄까, 아, 그 과열 종목 단일가 삼 거래일 단일가 종목으로 그 묶일 염려가 있기 때문에 시간 위에서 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에, 삼십 분 단일가 거래로 묶인다 하더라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 블루엠텍은 한 유통 주식수가 육백만 주 정도 돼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어, <clears throat> 한 거래량이 이천사백만 주 됐죠. 그 다음에 오늘 지금 팔백만 주, 팔백팔십만 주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매물 소화만 한다면은, 여기서 매물 소화만 한번 이쁘게 한다면 한번, 어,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저는 충분하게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결국은 그 비만약 삭센다, 어, 그걸 갖다가 유통하는 것이 시월 달에 어느 판가름이 저기 지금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비만이 엄청납니다. 아, 그래서 이 블루엠텍은 꼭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시간 위에서 떨어진다고 내일 푹 떨어지면은 다시 양봉 날 주식이지 음봉 날 주식은 아닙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내일은 우리 대박님들에게 한번 추천을 해볼 만한 종목이 시프트업입니다. 시프트업. 이 시프트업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데요. 이 시프트업이 지금 이 연기금에서 왠지 모르게 이렇게 사요. 어, 뭐 기관이 그냥 뭐 무지연히 삽니다. 아, 근데 이 시프트업이 게임주죠. 게임주. 게임주인데요. 이 시가총액이 이게 게임 업체에서 삼 위에요. 삼 위 지금. 이 시프트업이. 이제 상장된 종목 수는 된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 요거 우리 그 대박님들이 꼭 관심을 한번 가져봐야 되겠어요. 왜 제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느냐? 에, 지금 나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 결국은 어, 이렇게 신주가 나와가지고 매집을 하는 그 종목은 없어요. 여지껏 제가 보기 드물게 신주가 나와가지고 다 팔기, 다 팔기 바쁘지. 어, 신주가 나와서 이렇게 그 새로운 그 기관들이 이렇게 돈을 투입해서 어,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들은 거의 드뭅니다. 제가 처음 봤어요, 이런 종목은. 때문에 시프트업을 제가 왜 추천드리냐면 차트도 물론 나쁘지 않지만 외국인들이 너무나도, 아니야, 우리 국내 기관에서 너무나도 지금 많이 그 이 종목을 사들여요. 어, 또 하나 뭐냐면 이게 엔씨소프트보다도 시가총액이 더 커졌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거래소 소형주인데요. 세계의 다양한 지역에서 게이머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모바일 게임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가 이 시프트업입니다. 근데 국내 최고의 게임 개발 업체로 매출은 해외에서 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향후 게임을 출시할 계획, 계획도 그 갖고 있죠. 근데 엔씨소프트 시총을 말하자면 능가하는 이 시프트업이 일을 한번 내겠다.
근데 오늘 공시를 보니까요, 최대주주 지분이 삼십만 주 증가했어요. 어, 말하자면 어, 누구 것을 더 말하자면 가지고 왔죠. 어, 그래서 지분이, 최대주주 지분이 삼십만 주 증가했다 이 말이에요. 아, 그런 거 보면 이 시프트업이 뭔가, 어, 이, 이 말하자면 패러다임이 좀 달리 움직거려요. 그래서 이런 종목이, 에, 이 신고가, 아, 말하자면 이 저기 처음에 이 공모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와서, 어, 팔만 구천오백 원까지 갔죠. 이런 가격을 베끼는 거예요. 이게 베끼고 이게 말하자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종목이 이거죠. 여기서 신주가 열 개가 나오면 다 이렇게 아주 쭈루룩 하니 이렇게 보면은요, 어, 제가 이제 그 뭐냐면은 이게 신주가 나오면 이렇게 했다가 쭉 하니 떨어져 버립니다. 떨어져 버려, 떨어져 버려, 말하자면. 근데 이 신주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이 올라, 올라가는 종목은 정말로, 어, 저는 이 시프트업이, 예, 아주 보기 드물다. 그리고, 어, 지금 외국인들이나 기관 투자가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는 종목이 없어요. 개미들 다 지금 터는 거 물량을 받아가죠. 어, 그래서 저는 이게 시프트업이, 예, 게임 업체지만, 어, 뭔가, 아, 오늘 또 그 대주주가 삼십만 주를 또 자기 이 포켓에다 넣었으니까 결국은 이 종목이 앞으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종목은 틀림없어요. 이 시프트업이. 그래서 저는 시프트업을 요걸 오늘 강력, 정말로 내가 강력 추천합니다. 아, 강력 추천하기 때문에, 에, 우리 멤버십, 아니, 우리 그 대방님들이, 에, 요 종목을 한번 포트에 꼭 한번 담아놔 봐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는데 신주치고는 저는 신주 이런 거 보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게 한번 일낼 종목이에요. 일낼 종목. 알았죠? 하여튼 일낼 종목입니다. 아, 여기서 에, 살짝 수그리면은 이때 한번 매수를 해놓고 한번 포트에 꼭 담아볼 만한 종목입니다. 에, 시프트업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제 유튜브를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데요. 어, 저는, 어, 그럴수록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이 시프트업 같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어, 유튜브에서 소개를 드리고, 어, 나름대로 제가 어제 그 유-, 주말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여기서 조금 문제 될 만한 종목이 유니테크노하고 하이젠알앤엠 이런 것들은 조금 쉬었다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오늘 거래된 걸로 봐서는. 그리고 뭐 에스지라든가 셀바스헬스케어 이런 것들은 어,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말씀드렸으니까 이런 것들은 좀 수그리면은 한번 꼭 좋은 종목이에요. 어, 포스닥 한번 다 올 만한 종목, 역배에서 올라가는 종목 치고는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뭐 내일은 어, 좋은 그 분위기에서 한번 수익을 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종목들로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